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예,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도 어, 기온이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갔죠. 요즘 이제 <clears throat> 아침 저녁으로는 어, 제법 이제 쌀쌀하고요. 오늘도 이제 뭐, 어, 기온이 이제 뭐 십 도 초반 이제 머물고 머무를 것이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제 내년 일월 이십일 날 이제, 어, 트럼프 이제 당선인이, 어, 이제 대통령으로 등극을 하고요. 지금 뭐 러우 전쟁도 어쩌면은, 어, 이제 지금 뭐, 어, 들리기로는, 어, 이제, 이제 트럼프 이제 당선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취임하자마자 이제, 어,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이제, 어, 러우 전쟁이 빨리 이제, 어, 이제 휴전 협정으로, 어, 들어가야 되는 것이 이제, 어, 이제 트럼프의 생각이죠. 그리고 그 참모들도 물론 똑같은 생각을 이제 가지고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변수가 이제 바이든의 임기가, 어, 이제 거의, 거의 이제, 어, 이제 거의 뭐 얼마 남지 않았죠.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이제 뭐 오늘 뭐 들려오기로는 뭐, 어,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이제 대통령 이제 젤렌스키도 지금 뭐 이제, 어, 이제 서방 세계에 대, 대해서 더 많은 무기를, 어, 지원해달라 그랬고, 어, 그 현지에서도 이제, 어, 미사일로 이제 갖다 이제, 어, 러시아 이제 본토를, 어, 이제 그 탄약 기지를 이제 공격을 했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가도 우리 입장도 물론 마찬가지죠. 이제 뭐 이 바이든 행정부 사 년 동안에 이제 어 정책들이 이제 어 트럼프 정권으로 이제 들어서면은 이제 백팔십 도로 이제 어 바뀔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제 우리 입장에서도 어 이 넉넉치, 넉넉, 넉넉지 않는 이제 뭐 미국과 이제 이 방위 주둔비가 지금 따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제 재협상이 이제 어 요구가 되고 있는 어 그런 실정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고요. 이 우리가 지금 이 트럼프 이제 새롭게 들어설 이제 행정부하고도 얘기할 것도 어 이제 북한에 이제 보면은 어 항상 이제 어 핵위협이 이 상존을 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거기 핵에 대한 어 그런 대비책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잠깐만요. 차 있으신 분들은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 사십일 두에 칠칠구이.
그때 사드 때문에 그 전자파에 노출된 참외는 건강에 해롭다. 전자파 밑에서 몸이 튀겨질 것 같다. 이렇게 선동을 했어요. 근데 육 년 만에 환경영향평가가 나왔는데요. 어처구니 없게 사드 전자파가 인체 보호 기준의 오백삼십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인체에 무해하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국민한테 알리지 않았어요.
지금 내부 처리 중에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이 감사 내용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가 워낙 좀 이슈가 돼서 그렇지 이 얘기도 좀 더 들여다봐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의 안보라인 고위직 인사들이요. 과거 사드 배치와 관련한 그 금의를 우리의 시민단체 그리고 중국 측에 유출한 정황이 포착돼서 꽤 논란인데요. 지금 감사원은 정의용 전 안보실장 등 네 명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화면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김근식 교수님. 네. 앞서 화면에 봤듯이 경북 성주에 배치됐던 저 사드를 이미 어, 시민단체도 알려서 이 기밀을 이렇게 경찰 간의 몸싸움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다. 이게 지금 감사원의 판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드의 첫 배치 결정은 박근혜 정부 말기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이제 등장을 했는데 사드 배치를 결정한 대한민국 정부의 결정이기 때문에 그걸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직후에 이 사드 배치에 대해 탐탁치 않게 하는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있었죠. 그러다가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이제 문제를 삼은 게 사드 네 기, 사 기를 추가 배치한다는 것이 왜 알려졌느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해명하라고 하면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당시에 청와대 이 안보실장 밑에 국방비서관이 저는 문책당해서 어, 그만두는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배치에 대해서는 이미 다 언론이 알고 있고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데 그 추가 배치 사실을 피, 피, 트집 잡아가지고 그 부분을 문책했던 상황이 있고요. 그 이후로도 사드 배치를 되도록이면 늦게 하거나 미루려고 하는 정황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예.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이제 가장 강력한 환경영향 평가를 거친 다음에 하겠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미뤄놨는데 그 와중에서 그 경북 성주에 이미 배치되어 있는 두 개, 이 기의 사드와 거기에 추가로 장비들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몸싸움을 막는 주민들의 반대가 있었는데 아마도 감사원이 지금 감사를 종합적으로 해본 결과 시민사회 수석실에서 그걸 이제 관여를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예.
이 시민단체와 충돌이 있기 때문에 시민사회 수석실에서 아마 그 시민단체들에게 뭐 호의를 얻기 위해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언제 어느 시기에 어떤 방식으로 이게 군 장비가 들어간다는 것을 미리 알려줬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몸싸움이 더 크게 발생했던 것이 좀 확인이 됐고요. 더 지금 우려스러운 것은 이러한 사드 추가 배치를 위한 추가 장비 도입 과정과 상세한 계획에 대해서 제가 알기로는 뭐 군사기밀 이 급 정도 되는 건데 이, 예, 이걸 주중대사관에 있는 무관에게 알려줬다는 게 지금 추가로 드러난 겁니다.
이 급이나 되는 기밀.
그래서 이제 검찰에 수사를 의뢰한 건데, 아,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사드 배치에 탐탁지 않게 생각할 수 있지만 대한민국 정부의 결정이고 한미 간에 합의한 내용이라고 한다면 그 과정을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하면 되는 것인데 그 과정에서 시민단체에게 저런 식의 기밀 유출하고 심지어는 중국에 대해서 중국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런 부분을 넘겨서는 안 되는 기밀 문서까지 무관하게 넘겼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상당히 반국가적인 우려까지 좀 제기되는 것이어서 향후에 아마 검찰의 수사가 진행이 된다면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고고도 미사일, 저 사드가 실제로 대북 미사일 도발, 안보 위협의 핵심 자산인데 아까 김근식 교수께서 잠깐 말씀하셨던 시민단체 알려준 거 빼고 다음 화면 볼게요. 중국 무관, 중국 대사관 소속 무관에게 이거 사드 교체 작정명, 작전일시, 작전내용 알렸다.
완전히
감사원에서는 이걸 더 크게 문제 삼는 모양입니다.
정신줄이 나가도 항상 나갔죠.
아무래도 저는 진짜 문재인 정부가 실제로 사드 배치를 원했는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보면은 무슨 정신 상태 가지고 국정을 이끌어갔는지 참 보면은
첫 번째 언급된 것처럼 소위 말해서 시민들에게 미리 알려줘서 반발하는 그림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어, 두 번째는 또 중국에 어, 사드 배치가 된다 그런 양해 수준을 넘어서 이 급 군사 기밀, 군사 작전의 내용인데 작전 일시와 작전 내용까지 아주 구체적인 이른바 사드 교체 작전명이 들어간 어떤 그런 자세한 내용을 공유한다는 건 뭐냐면 그런 걸 통해서 중국이 다음날 공-, 아주 공식적으로 반발을 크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는 국내에서도 반발을 하고 국제사회 특히 중국이 반발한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중국에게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게 일정 부분 압박을 한다.
예.
우리는 하고 싶지만 중국도 싫어하고 우리 중국도 싫어하고 그다음에 국내에서도 반발이 있다. 이런 어떤 시그널을 보내기 위해서 이런 거를 좀 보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갔을 때 시진핑 주석을 만났을 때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중국은 큰 산이고 어, 대한민국은 작은 봉우리다. 이런 그러면서 중국 뭔가 함께한다. 이런 어떤 굴욕적인 저 자세가 이런 일련의 상황도 어, 일련의 상황을 통해서 좀 보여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김진욱 대변인님, 이건 물론 이제 감사원의 판단이고 이거 시민단체든 중국 대사관 쪽 무관이든 다 기밀자로 넘겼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고위 관계자들이. 이 감사원의 판단이고 경찰이 이제 수사 의뢰를 할 텐데 감사원이. 문재인 대통령 측, 문 전 대통령 측 인사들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반박하고 있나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처음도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의 감사원이 전 정부, 쉽게 그 문, 문재인 정부에 대해 정부에 대한 정책들, 그 문재인 정부에서 취했던 정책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사 의뢰하고 결국은 검찰 통해서 기소하고 했던 것들이 지금 뭐 이번에 처음도 아니라서 놀랍지도 않은데 정치 보-, 전 정권에 대한 정치 보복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 사드 배치라는 것이 박근혜 정부에서 추진을 했습니다. 그렇고 문재인 정부에서 정상적으로 운영이 됐어요. 안 됐습니까? 하지만 운영되는 과정 속에서 당시에 이 어떤 사회적 갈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정책을 추진하다 보면 그 정책 결정자들이 과정을 거쳐가는 부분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그때 당시에 이제 사드 할 때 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결국 좌파 시민단체가 결국은 그걸 방해질을 했죠.
정상적으로 그런 과정들을 법적 절차를 지켜가는 과정들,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렇게 수사를 의뢰하고 뭐 그 수사 의뢰하면 당연히 또 기소까지 가겠죠.
그리고 문재인이가 어, 중국 가서 거의 뭐 굴욕적인 걸 어,
예.
기소하고 재판하고 이런 것들이 전 정부에 대한 이 그 탄압이고 전 정부에 대해서 이 정치 보복하는 게 아니면 무엇이 정치 보복이겠습니까?
했다. 어, 이런 면을 막 얘기할 수 있겠죠.
저는 좀 저기 의아한 게 당시에 문, 문재인 정부의 외교 정책이라든지 국방 정책에 대해서 비난할 수 있습니다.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 정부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라는 논평 낼 수 있지요. 이게 그런 정도의 대상이지 과연 이 부분이 문재인 정부가 의도적으로 지연시켰고 의도적으로 이걸 안 하려고 했다.
알겠습니다.
이걸 의도적으로 누군가에게 비밀을 흘렸다. 이런 식의 이 공, 그 공세는 바람직하지 않은 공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제 직권남용으로 감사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이 수사 결과도 저희가 잘 지켜봐야죠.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 있었던 어, 외교안보 고위 관계자들의 이 얘기요. 핵심 내용 짚어봤습니다.
그만큼 뭐 앞서 뭐 채널 A 그거 뭐 어 그 잠깐 이제 영상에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만은 어 문재인 좌파 정권이 결국에는 이, 이 청와대 직원이 그 뭐 어 기밀 문서를 이제까지 이급 문서를 이제 중국 이제 어 이제 어 이 대사관에 이제 무관에게 줬다. 그 뒤에 의해서 이제 중국이 이제 반발을 했다. 근데 중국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죠. 그래서 문재인이가 가서 뭐 중, 뭐 중국은 큰 산이고 우리나라는 적은 산이라고 했던 말이 그게 얼마나 굴욕적인가. 과거에 보면은 이 조선 왕조에 보면 이 임금들이 그저 보면은 명나라 황제라 그러면은 그저 어 질질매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죠.
우리가 사드 배치를 그렇게 하는 것도 그때 당시 박근혜 어, 대통령 시절에도 그때 당시에도 이 사드를 설치하는 것도 결국은 그거, 그거죠. 이 그때 당시 대통령께서도 어, 결국은 이제 이 오천이백만 명의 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결국은 어, 설치를 한 것이었지, 뭐 미국이 위한 그런 설치가 아니죠, 결국은. 근데 그것을 뭐 말도 안 되는 식으로 뭐 어? 각종 유언비어가 난무를 했고 뭐 사드 전자, 전자파에 의해서 뭐 갖다 뭐 사람이 튀겨진다 그러고 이런 뭐 헛소리까지도 어 유행을 그때 했던 것이 바로 어 좌파 정권 때였죠. 그리고 그 현지 농민들이 아니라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시위꾼들이 결국에는 어 거기 이 성주에 있는 사드 기지로 그래 들어갈 수 없도록 어 뭐 방해질을 어 일삼았던 걸로 저는 뭐 그렇게 뭐 어 알고 있죠.
어.
예, 지금 시간은 어, 열한 시 오십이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좌파 세력들에게 나라를 넘겨주면 나라, 나라가 얼마나 위기에 처한다는 걸, 어, 우리가 이 여지없이 알 수 있었죠. 그러면 무슨 말만 하면 그저 어리 보면 안보 타령이라고 이런 식으로 자꾸 그러고 있는데, 안보는요, 곧 이 국민의 경제, 국민의 삶과도 거의 뭐 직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나라 없는 이 국민들이 없고 또 강력한 안보가 있을 때만이 우리가 어, 그런 체계를 이제 유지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길이 되지 않느냐. 어, 저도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얘기를 또 이제 어, 해보게 됩니다.
예, 어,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어, 늘 씨큐방송 보시고 구독과 추천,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